어느덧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날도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 미세먼지로 많이 고생하셨을 것 같습니다. 건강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백종덕 여주양평 지역위원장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난 10월 12일 여주에 사무실을 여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먼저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여주에 그 사무실을 개소하게 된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제가 이번에 더불어민주당 여주양평 지역위원장이 됐습니다. 근데 지역위원회 사무실을 이렇게 별도로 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변호사 사무실을 하면서 이제 한 공간을 마련해서 이제 회의 장소를 사용하면서 지역위원회도 꾸려 나가야 되기 때문에 겸사겸사 해서 여주에서 사무실을 열게 되었습니다.
위원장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그리고 시민들께서 또 모르는 것도 있기 때문에 좀 경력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특별한 인생을 살아오진 못해서 특별한 경력은 좀 있다고 보긴 어려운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는 양평군 단월 출신이고요. 단월중학교 용문고등학교를 졸업해서 아주대학교 법학과를 전공했고요. 2011년도에 이제 사법시험을 최종 합격해서 지금까지 변호사를 해오고 있고요. 이제 작년에 더불어민주당에 입당을 해서 이제 정치에 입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6.13 지방선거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 선거대책위 대변인, 그리고 가짜뉴스 대책단 단장을 했고요. 7월 달에 더불어민주당 여주양평 지역위원장 공모에 응모해서 지역위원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예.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지난 그 6.13 지방선거에서 이재명 선거본부에서 대변인도 하시고 가짜뉴스 대책 그 단장도 역임하시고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혹시 그 이재명 도지사하고 어떤 뭐 특별한 인연이 있으신가요?
예. 이재명 지사님에 대해서는 이제 성남시장으로 재직하고, 그리고 이제 텔레비전 예능 프로에 이렇게 나오셨을 때 이제 지켜본 것밖에 이제 인연이 특별한 인연은 없고요.
아, 그렇군요.
<laughs> 예.
<laughs> 네.
그때 TV를 통해서 되게 좀 강한 이미지, 그리고 상당히 좀 똑똑하신 분이다, 노무현 스타일 같다, 이런 느낌은 많이 받아왔는데요. 예, 이번에 이제 도지사 선거 캠프에 들어가게 돼서 인연을 맺게 된 것입니다.
음, 이재명 지사님 뭐 얘기 나와서 좀 지난 선거 기간에 이제 좀 그 뭐 어수선한 얘기들이 좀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굳이 뭐 얘기하긴 그렇지만 좀 여배우 뭐 스캔들, 그 다음에 뭐 또 뭐 얘기하긴 그런데 좀 그것도 형수 뭐 욕설 뭐 이런 부분들이 그 의혹이 그 타당에서 이제 제기가 됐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대리인도 이제 맡고 계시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그 주장은 어떻게 되는 거죠?
예, 예.
이재명 지사님 쪽에서?
일단 뭐 여배우 스캔들 이제 뭐 말을 그렇게 좀 과장해서 이렇게 다 만들어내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반대 진영에서 그렇게 만들어내는 것이겠죠. 일단 뭐 의뢰인과 변호사와 의뢰인의 관계, 그리고 집회 현장에서 한두 차례 만나고 그런 관계가 전부고요. 그리고 이제 뭐 형수 욕설 이 부분은 이제 뭐 이제 형수란 분이 먼저 이제 어머니에 대해서 욕설을 한 걸 가지고 이제 그걸 들어가면서 이렇게 하면 좋냐, 아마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것이 아마 좀 일부는 삭제가 된 상태로 이제 공개가 되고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녹음 파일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문제는 제가 보기에는 이게 뭐 무슨 범죄가 성립된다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어쨌든 개인적인 비난을 가하는 아주 좋은 소재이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님이 뭐 쓰는 정책을 보면 그 뭐 3대 무상복지 시리즈, 뭐 청년배당, 그 뭐 청년 그 무상교복, 그리고 뭐 산후조리비 지원, 그리고 대놓고 그 억강부양, 뭐 재벌 개혁, 재벌 해체 이걸 외치세요. 근데 아마 그 반대하는 아마 세력이 있을 수 있다 봅니다. 이제 그런 쪽에서 이런 개인사적 이런 문제 이런 걸 가지고 이제 공격하는 소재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재명 지사님께서는 뭐 워낙 뭐 전투력도 강하시고 똑똑하시고 하셔서 뭐 어려운 상황인 맞지만 뭐 잘 극복해내실 거라고 믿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여주양평 지역위원장으로 그 단수 추천되다 보니까 당내에서 그 지역위원장에 이제 그 하고 싶었던 분들이 몇 분 또 계셨던 걸로 알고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에 좀 이의 제기가 없었나요?
그 네 분, 저까지 포함해서 이제 네 분, 네 명이 이제 지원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이제 그런 그 지역위원장 결정 절차는 이제 중앙당에서 전적으로 결정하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한 자세한 경위는 알지 못합니다. 물론 이제 일부 당원님들께서 이제 지역위원장 선정 과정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너무 투명하지 않다 이런 문제 제기를 하셨고요. 예, 저도 뭐 일리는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저도 이제 뭐 그런 뭐 일리 있는 지적이라고 생각하고 나름대로 이제 앞으로도 이제 만약에 지역위원장이라든가 다른 뭐 당직자 선정 과정에 조금 이제 투명할 수 있도록 그런 의견을 필요에 따라 개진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그 6.13 지방선거에서 사실 그 여주하고 양평 같은 이제 지역이 이제 보수 지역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그 보수 후보들이 당선이 되어 왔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 이제 특히 여주 같은 경우에 시장부터 이제 도의원, 그 다음에 시의원까지 뭐 다수가 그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제 당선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이것에 대해서 보통 그러니까 이거를 민주당의 어떤 약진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은 그냥 한 번에 이제 바람이나 아니면은 또 이제 특히 이제 그 시장 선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열, 보수 진영의 분열 때문이 아니었나 뭐 이런 의견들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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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무래도 뭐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너무 이제 잘 하셔서 그 덕을 뭐 본 측면이 당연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여주 양평, 이 보수세가 강한 여주 양평에서 그동안 어쨌든 여기서 더불어민주당의 당적을 가지고 이제 헌신해 오신 그 후보님들의 노력이 없었다면, 예, 뭐 당선도 되지 않았겠죠. 어쨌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예, 그동안 또 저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이제 워낙 뭐 나라를 뭐 엉망으로 이끌어온 이런 뭐 반대급부, 반사 이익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더불어민주당이 당세가 좀 더 확장이 되지 않았나. 예, 더불어민주당이 좀 더 후보님들이 약진을 했다고 봅니다. <laughs> 표현이 뭐 적절할지는 모르겠는데요.
음.
예.
그러면 이제 사실 뭐 그 향후에 약진을 했다면은 향후 선거에서도 좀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예, 예. 향후 선거라고 하면 아마 내후년 총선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네.
어쨌든 여주시장 양평군수님은 이제 우리 당 소속이시고, 잘 협력을 하고 또 나름의 이제 더불어민주당 조직을 좀 어느 정도 갖출 수 있다면, 내후년 선거가 뭐 그렇게 비관적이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관련이 있습니다. 그 관련이 있는 질문인데요. 그러니까 보통, 그 우리나라 이제 정당 역사에서 지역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어떤 뭐 그냥 개별 정치인 중심으로 지역위원회가 구성이 됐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 뭐 미국이나 이런 곳이나 뭐 선진 뭐 정치를 펼치는 곳에서 이제 보면은 어떤 그 정당의 내부 민주주의가 그러니까 지역위원회에서 이제 구성이 되면서 어떤 뭐 후보를 선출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개별을 정치인들 중심으로 뭐 모였다 흩어졌다 이런 과정을 하다 보니까 어떤 뭐 지역위원회 민주주의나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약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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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 이제 여주 양평 지역위원회에서 어떤 뭐 그런 방안들, 좀 개선 방안들 같은 거를 좀 갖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쨌든 지역위원장의 역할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예, 여주시 양평의 그 바람직한 민주주의 확대, 예, 그러려면은 어쨌든 많은 분들의 의견을 들어야 하고 토론을 거쳐서 이제 합의를 이끌어내는 이런 역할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우리 더불어민주당 권리당원이 지금 한 700여 명 되시고 이제 당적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한 2,500명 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분들을 일단은 좀 많이 좀 현실에, 그러니까 이 앞에 좀 이끌어낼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예, 일단 그런 분들의, 많은 분들의 의사를 좀 담아서, 예, 좀 여주가 어떻게 흘러가야 될지 이러한 방향성을 좀 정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일단 지역위원장이 독자적으로 뭐 이게 지역위원장 위주로 정치인 위주로 이렇게 흘러가는 이런, 예, 좀 적절하지 않은 상황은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주하고 또 이제 양평이 이제 그 선거구가 묶이다 보니까, 예.
예,
예전에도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죠. 뭐 이천하고 여주가 묶였을 때도 그랬고요. 근데 이제 여주하고 양평에서 만약에 양평에서 이제 그 대규모 큰 정당 후보가 두 명이 나오면, 여주에서 한 명이 후보가 나왔을 때, 오히려 그 뭐 거대 정당보다 그 여주에서 이제 출마하는 분이 당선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이제 내후년 얘기겠죠.
예, 예.
네네.
예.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마 그런 얘기가, 예, 있다는 걸 저도 얼핏 들은 적은 있는데요. 예, 예, 뭐 그거는 글쎄요. 그쪽에 특별한 이해관계를 가지신 분들이 그렇게 아마 좀 더 이렇게 말씀을 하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laughs> 뭐라고 제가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주 얘기 조금 넘어와서, 예.
예, 예, 예.
여주시의 그 지금 가장 큰 현안은 뭐 무엇이라고 진단하고 계신가요?
예, 예. 여주시 현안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지금도 계속 이제 뭐 검토하고 파악하고 검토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지난번에 이제 우리 중앙당에도 그 여주에 관련된 현안, 지역 현안 문제를 한 5가지 정도 이렇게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하게 다룬 것이 여주시 중앙에 있지만 좀 전혀 활용되고 있지 않은 여주 구법원, 구검찰청 부지 활용 문제입니다. 그게 아마도 뭐 예전에 여주 시민 중 어느 분 아니면은 여주시든 그 기부에 의해서 아마 이렇게 설립이 됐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만약 그게 맞다면 그 부지는 여주 시민에게 되돌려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사법부라든가 국가기관하고 또 별도로 협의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요.
여주 중앙에 활용되지 못하는 이 부지를 어떻게든 활용이 될 수 있도록 여주 시민의 손에 의해 활용되어질 수 있도록 예, 저도 관심을 갖고 어떻게든 해결하도록 예, 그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예, 노력하겠습니다.
네. 제가 기자를 좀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선거 기간에 정치 신인들을 이제 많이 만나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정치 신인들의 경우 선거가 다가오는 날짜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제 허리와 <laughs> 목의 숙이는 각도가 이제 깊어지죠.
예, 예, 예. 아,
<laughs> 근데 이것이 꼭 나쁘냐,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은 안 하고요.
예,
어쨌든 대한민국이 또 유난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법고시처럼 저는 이제 선거고시가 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정치인으로 변해가는 어떤 훈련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정치 신인으로서 일반 이제 시민들을 만나서 대화를 하고 어떤 이렇게 접촉을 갖고 하는 것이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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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떤 분들이 좀 많이 배우시고 해서 <laughs> 목이 뻣뻣하지 않냐, 이렇게 의심을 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아, 예, 예,
어떻게 좀 대처를 하시고 어떻게 하실 생각인가요?
예, 뭐 정치인 훈련이 필요하다. 예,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예, 공감을 하고요. 그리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수험 기간이 길었어요. 제가 이제 시행착오, 이게 시골에서 뭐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예, 이 사법시험이라는 그 커트라인을 넘기는 그 어려운 상황, 그 난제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이게 그냥 바로 안 되더라고요. 뭐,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대학 다니면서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 그때는 뭐 방황하느라고 뭐 아무것도 못했고요.
그러면 한 몇 년 공부하셨?
그리고 졸업하고 28살 때부터 준비를 해서 딱 38에 합격을 했습니다.
10년.
예, 10년을 했는데 그때 이제 사법시험 1차는 두 번 만에 합격을 해서 2차도 이제 금방 합격하겠거니 이렇게 좀 아니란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laughs> 네.
그런데 이제 2차 시험은 또 1차랑 또 차원이 완전 달라서요. 예, 그래서 이게 호흡을 길게 가지고 차분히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일단 뭐 1차 합격하면 2차는 바로 되겠지 해서 그냥 객관식이니까 1차는 그냥 뭐 하루에 15시간, 16시간씩 앉아서 그냥 계속 암기하고 이러다 보니까 1차는 넘더라고요. 근데 2차는 이제 그걸 쓰는 거라서 확실한 이해가 선행되지 않으면 그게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거만하거나 그러진 못하고요. 그리고 요즘 저희 때는 이제 뭐 1,000명씩 뽑고 막 이렇게 됐을 때 뭐 연수를 수료해도 취직이 안 되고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많이 있거든요. 더군다나 로스쿨 생기면서 뭐 2,000명씩 법조인이 배출되고 이런 상황에서 예, 뭐 거만함 이런 거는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수험 기간이 길고 여러 가지 이제 좀 예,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이게 스킨십이 좀 부족하고 이런 거는 인정을 합니다. 근데 그런 부분은 제가 뭐 거만함 때문에 스킨십이 부족하다 이건 아니고요. 이제 성격상 이제 좀 성격상 문제도 있고 이제 그동안 이제 그 생활해온 이런 습관 때문에 좀 그런 게 있는데 그런 부분은 제가 유념하고 예, 잘할 수 있도록 예, 먼저 다가갈 수 있도록 열심히 예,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두 가지 <laughs> 질문이 남았는데, 향후, 포괄적으로 제가 이제 여쭤보는 건데요. 향후 뭐 활동 전망 이렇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뭐 구체적으로 일부러 구체적으로 묻지는 않고요. 예.
일단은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어쨌든 여주 양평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장으로서 내후년 총선에서 국회 권력을 가져오는 게 예, 기본 목표입니다. 그리고 짧게는 그것이 기본 목표이고요. 좀 멀리는 어쨌든 우리나라 정당에서 정당 중에 이제 가장 상식적인 정당이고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가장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당이 우리 당 더불어민주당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적어도 더불어민주당이 20년 이상 집권할 수 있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힘이 되는 게 예, 목표고요. 그걸 위해서 열심히 하려고 지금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왕 나오셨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시민들께 예, 뭐 지면이든 아니면은 뭐 저희가 유튜브로 또 나가니까 유튜브든 그래서 인사를 한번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이렇게 예, 인터뷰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여주 시민 예, 여러분께도 예, 제가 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여주양평 지역위원장으로서 여주의 발전을 위해서 뭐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잘한다는 생각이 드시면 뭐 좀 응원해 주시고요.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예, 뭐 강력한 뭐 채찍질, 비판 예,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백종덕 여주양평 지역위원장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